작은북. 눈이 펑펑 내리던 서울에 어느 한 소녀가 살았습니다. 이 소녀는 사십일 명 구독자와의 약속을 하루 만에 지키지 못했다고 하죠. 짠짠짠! 이랬는데 요리됐습니다. 이야, 윤기 보소. 맛있겠다. 왜 그런 날이 있잖아요. 아무 이유 없이 기분 좋은 날. 안주도 최고, 친구들도 최고, 그냥 어느 하루 최고. 이 지금은 화면 조정 중입니다. 갑자기 공개하는 작은 북의 떡국 레시피. 먼저 사골 육수를 콸콸콸 부어줍니다. 여기엔 숨겨진 비밀이 있었는데, 아, 지금 내가 만드는 건 저세상 떡국. 고기 투하, 한 덩이 더 투하. 아니, 떡이 없잖아. 아, 나에게 떡국 컵라면이 있었지롱. 스마트. 앵양파, 고추, 소금도 솔솔 뿌려주고 후추도 툭툭툭. 마지막으로 김가루까지 뿌려주면 완성. 집에 있는 재료들로 우당탕탕 만들어본 떡국. 비주얼은 이래도 진짜 맛있었다. 그럼 다음